AOS 구글 해보겠습니다. 그럼 맨 위에, 맨 위에 Animate on Scroll Library라고 해서 나와 있습니다. 찾았습니까? AOS Animate on Scroll Library 해서 scroll down 해서 요건 fade고 fade up, fade down. 그래서 지금 데이터 에이오에스에 설정되어 있는 효과, 이게 화면에 나타나면 그 효과가 작동하는 거예요. Fade in right, left, up, right. 굳이 그렇게 움직여야 돼? 이렇게 있고요. 네. Flip, flip, 얘가 left, right, 얘가 up, down, zoom 해서 효과들이 여기서 쓸 수 있는 효과들이 다양하게 나와 있죠. 네. 얘 사용법은 얘들이 제공하는 제이에스와 css load하고 클래스명만, 내가 원하는 클래스명만 원하는 요소에 넣으면 끝이에요. 그러니까? 음. 자, 그러면 우리도 간단하게 어, 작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를 자, 샘플 다운받은 거 html 구조는 일단 Bootstrap의 옛날 버전으로 되어 있고요. 이 안에 내용들이 이렇게 이미지가 있어요. 지금 상태에서 브라우저 화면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라우저 화면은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됐습니까? 자, 스크롤 했을 때 여기 있는 이제 이 이미지들이 왼쪽에서 오른쪽에서 아래에서 뭐 이렇게 올라오는 걸 AOS 라이브러리 이용해서 빠르게 구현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좀 전에 AOS 사이트에서 사용법을 보고 오겠습니다. 사용법 맨 밑에 보시면 yarn 하든 엔피엠을 하든 bower를 하든 소스를 다운로드하고 그거에서 씨에스에스와 그리고 제이에스를 load하랍니다. 그 다음에 얘가 끝이에요. 한 줄. 그 다음에 사용법은 원하는 효과의 효과명을 데이터 속성을 이용해서 넣어 놓기만 하면 돼요. 아까 됐습니까? 자, 그러면 다운로드를 한 다음에 해볼게요. 여기 get it에서 다운로드를 하겠습니다. 찾으셨습니까?
다운로드 해볼게요. 마스터에서 우리가 지금 필요한 건 두 개죠. 씨에스에스랑 제이에스예요. distribute 폴더 안에 dist 폴더 안에 딱 두 개만 있네요. 복사할까요? 복사를 하시고 좀 전에 다운받은 예제에다가 가져갈게요. AOS base에다가 가져오고 각각의 폴더에 넣겠습니다. 씨에스에스는 씨에스에스에, 제이에스는 JS 폴더 안에다가 옮겼어요. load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씨에스에스부터 load를 할게요. link css 폴더 안에 AOS load를 하고요. 그 다음에 스크립트 load를 할게요. 스크립트는 하단에 load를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얘가 잠깐만, 아까 라이브러리에서 에이오에스가 이게 어, 순수 JavaScript 라이브러리인 것 같아요. 지금 보면 그냥 이렇게 실행하고 끝이니까요. 그러면 jQuery가 load 안 돼 있어도 상관없을 것 같고요. load 돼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자, 일단은 Bootstrap에 얘는 지금 Bootstrap의 라이브러리 쓰고 있기 때문에 그건 지우시지 마시고요. 여기에서 jQuery는 일단 load를 했어요. 그리고 지금 다운받은 거 안에 AOS load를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스크립트는 지금 쓸 일이 없을 것 같은데 일단 우리 스크립트는 소스 안에 main 제이에스라고 해볼게요. 쓸 일이 있으면. 자, 근데 얘가 쓸 일이 아까 한 줄만 있으면 된대요. 한 줄만 있으면 작동을 한답니다. 그래서 main 제이에스에 가서 좀 전에 사용법에서 뭐가 있으면 된답니까? 요거 찾으셨습니까? 에이오에스의 init 해서 에이오에스를 initialize 시작해 라는 것만 있으면 된답니다. 그러면 main 제이에스를 만들고요. 거기다 붙여넣기 할게요. 됐어요? 저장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효과들은 클래스명으로만 넣어주면 돼, 아니, 속성명으로만 넣어주면 하면 돼요. 위로 올라가 볼게요. 여기에서 View on GitHub에 가보면 혹시 목록이 쫙 나와 있지 않을까? 쓸 수 있는 목록이 가 네, initialize하고 혹시 옵션을 쓰, 쓰려면은 여기에서 옵션에서 옵션에서 쓸 수 있는 건 얘가 나타난 타이밍이요. 이 아래에서부터 아래에서부터 몇 픽셀 위치에 나오면 그때 효과를 실행해 라고 해서 offset이 있고요. 나타난 전체 애니메이션의 전체 시간이 있고 easing이 있고요. 한 번만 할지도 있고요. 필요한 것들은 어, 그래도 다 있네요. 그리고 속성으로 해서 에이오에스의 속성으로 해서 넣어주면 된답니다. 네. 속성을 넣을 때도 얘, 얘가 개별 개별마다 또 duration이나 얘를 다르게 할 수도 있네요. 그죠? attribute를 이용해서.
Full list of all animation 여기 있네. Full list에서 all animation 찾으셨습니까? 들어가 봅시다. 전 새 탭에서 열었고요. 자, 애니메이션에서 fade in 그리고 flip 등이 있네요. 자, 그러면 대표적인 거 하나만 하나씩만 써볼게요. 왼쪽에서 들어와라 라고 해서 fade in, fade left. 이게 속성명 뭐의 이름으로 A, 데이터의 에이오에스에 요렇게 쓴답니다. fade in 해서. 자, 지금 제가 쓰려고 하는 거를 메모장에다가 정리를 해보면 요거에서 전 왼쪽에서 왼쪽으로 슝 들어오게 하고 싶은 거였으니까 fade left, fade up, fade, fade left. 일단 첫 번째 건 얘를 쓸 거고요. 두 번째 거는 flip 한번 써볼게요. Flip을 up에서 flip up을 두 번째 거에는 flip up을 써보겠습니다. 세 번째 거에는 뭐 있을까? 전 easing이고 세 번째 거에는 zoom in up을 써볼게요. Zoom in up, zoom in up 이렇게. 자, 그러면 쓸 세 개의 속성은 마련을 했고, 그럼 다시 우리 코드에 가서 이미지가 세 세트가 있었거든요. 이미지에다가 해당 클래스명을 넣어보도록, 아니, 해당 속성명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하나, 둘, 셋, 넷. 아, 이게 하나 안에 다 들어가 있구나. 얘가 지금 브라우저 화면을 봤을 때 세 개씩 있었거든요. 이렇게 세 개씩 있었으니까 얘들 세 개마다 요거, 얘들 세 개에는 이거 라는 식으로 해서 속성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넣어봅시다. AOS 하나, 둘, 세 개. 니들은 fade left, 니들은 fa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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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flip, 그리고 마지막 세 개는 zoom in up, zoom in up, zoom in up 해서 이렇게 넣어보도록 할게요. 브라우저 화면 보겠습니다. 조금 너비를 줄여서 나타낸 타이밍을 좀 조절 좀 해볼게요. 자, 그러면 지금 fade left, flip, flip, zoom in up 해서 다 작동을 하고 있죠? 됐습니까? 음. 그래서 스크롤을 했을 때 해당 내용이 우리가 원하는 위치에 왔을 때 그럴 때 효과를 이런 식으로 넣을 수 있겠습니다. 저걸 이제 순수하게 여러분이 직접 짤 수도 있지만 실무에서는 시간이 돈이기 때문에 빨리빨리 구현하려면 이렇게 속성으로 해서 하는 게 제일 쉬워요. 그래서 여러분이 요소 검사했을 때 애니메이션 작동하는 걸 보면 대부분 직접 짠 경우 거의 없습니다. 다 안에 보면 이런 식으로 데이터 에이오에스나 아까 데이터 뭐 trigger나 스크롤이나 그런 것들이 들어가 있어요. 라이브러리 다 썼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에서 뭐 조절할 수 있는 건 아까 offset 정도, duration 정도 뭐 그런 것들을 조절할 수 있었어요. 그죠? 여기에서 옵션에서 나타나는 타임이 너무 빠른 것 같아 라고 하면 offset을 조절해서 조금 더 늦게, 그리고 delay를, duration을 여기에 얘의 옵션으로 해서 이렇게 쓸 수가 있었습니다. 쓰면 되는 거니까요. 이거 이거 쓴 다음에 이거 쓰는 게 아니라 그냥 얘는 그냥 공통으로 그냥 다 디폴트 값으로 적용을 하는 거고요. 여기 있는 요 얘 말고 옵션을 쓰고 싶으면 예를 들어 offset을 그냥 여기에 이렇게 중괄호 해서 중괄호 해서 이렇게 넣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아래에서 백이십 픽셀 위치에 도달했을 때 그때 작동을 한다는 거죠. 다시 좀 해보면 이렇게 타이밍을 조절을 좀 한 상태고, 그리고 지금 얘가 계속 작동해요. 그죠? 왔다 갔다 할 때마다 지금 우리 효과들이 계속 작동을 합니다. 이러면 또 정신 없을 수 있으니까 그거를 또 뭐를 이용해서 once의 값을 이용해서 바꿀 수 있죠. once를 지금 기본값이 false인데 true로, 그러면 한 번만 한 번만 작동을 할 거고요. 나오고 다시 볼게요. 그러면 새로 고침 했고요. 우리가 원하는 효과 작동을 하고 다시 올라갔다 내려왔을 때는 작동을 하지 않죠. 맨 처음에 작동 안 한 부분들 한 번씩은 다 된 다음에는 다시 작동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확인됐습니까? 음. 자, AOS 그래서 심플하고 잘 쓸 수 있겠고요. 근데 대신 효과는 사실 Animate 씨에스에스보다 많진 않아요. 아까 full list를 봤을 때 여기에 있는 이 리스트, 여기에 효과가, 이 효과의 개수가 Animate 씨에스에스에 비할 바는 아닙니다. 여기는 하나, 둘, 셋, 넷, 뭐 굉장히 다양하게 많이 있었어요. 그죠? 그래서 조금 더 다양한 효과를 쓰고 싶으면 Animate 씨에스에스랑 연동을 할 필요가 있겠는데, 일단은 뭐 AOS 단독으로도 이런 효과들은 빠르게 만들 수 있다. 참고를 하시기 바라고요. 완료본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